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죄도 없고 사망도 없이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부족함 없이 살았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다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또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이 말씀만 보면 아담이 불순종하지 않았다면 죄도 사망도 없이 영원히 살았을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그리고 이어지는 십삼 절에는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느니라. 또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 위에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율법이 있기 전에도 이미 죄가 세상에 있었고 그 결과 사망이 왕노릇했다고 기록합니다. 아담이 불순종하기 전에도 이미 죄와 사망은 존재했습니다. 다만 율법이 없었기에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율법은 죄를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죄를 죄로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 명하신 것은 사람을 자유의지의 시험이 아니라 죄를 죄로 드러내고 구원의 길을 열기 위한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어진 율법이요 지혜로운 섭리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이 불순종할 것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령하신 이유는 그 불순종을 통해 아담 속에 있는 죄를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계획을 이 땅에 드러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아담의 불순종이 없었다면 예수님이 오실 필요도 구원의 복음도 영생의 약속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작정된 모략입니다. 아담의 불순종이 자유의지라면 아담의 불순종 이후에 예수님이 오실 것을 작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밝히 말하고 있습니다. 아담이 창조되기도 전에 예수님이 오실 것이 미리 예정되었다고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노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아담의 불순종은 자유의지에 관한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창세 전부터 예정된 예수님을 통한 완전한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미리 작정된 모략이었습니다. 그 불순종을 통해 죄는 드러나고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문이 열렸습니다.
아담의 불순종은 저주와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 속에 숨겨진 완전한 계획이었습니다. 죄를 깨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바로 창세전부터 작정된 하나님의 사랑이요 놀라운 모략입니다.